이십 세기 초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이스라엘로 이주하면서 공동으로 생산, 판매, 분배, 소유하는 집단 농장인 키부츠를 통해 유대인들은 국가의 틀을 잡아갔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삼분의 이가 사막인 물 부족 국가였는데 공동체는 이러한 악조건을 극복하고 여기서 살아남아야 한다고 판단했던 거죠. 이를 위해 각 지역의 키부츠 구성원들은 머리를 맞대고 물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짜냈습니다. 공동의 생존을 위한 이런 노력들은 혁신적인 기술 개발로 이어졌고 그 결과 이스라엘은 오늘날 해수 담수화와 폐수 재활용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학자들은 환경적인 제약을 오히려 국가적인 자산으로 만들어낸 키부츠 정신이 이스라엘 발전의 원동력이 됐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키부츠는 실제 국제적으로 성공한 공동체 운동으로 평가받는데요. 키부츠라는 말은 바로 협동을 뜻하는 히브리어입니다. 집단과 공동체의 이익이 개인의 이익을 우선한다는 발상에서 출발한 것이 바로 키부츠입니다. 흔히들 유대인들이 경제에 강하고 교육열이 높은 것에서 성공 비결을 찾는데요. 이보다 더 큰 유대인 파워의 원동력은 단결력, 다시 말해 협동심에 있습니다. 이 협동심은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데요. 이스라엘에서 전쟁이 일어날 경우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은 이스라엘로 달려가거나 돈을 보냅니다. 유대인들의 단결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인데 오래전부터 고난과 핍박을 당해온 유대인들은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사고가 뿌리 깊게 박혀 있습니다. 실제 유대인 경전격인 탈무드에도 모든 유대인들은 서로를 책임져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대인들이 모여 사는 동네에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그건 가난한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그를 도와주지 못한 이웃들의 잘못이라 생각하고 가난한 사람을 적극 도와줍니다. 그 가난한 사람이 가난을 면하게 되면 주변에 있는 다른 가난한 사람을 돕는 식입니다. 신뢰와 협동은 적은 인구를 가진 유대인이 그처럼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핵심 요소인 것입니다.